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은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찍는 것 같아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밥도 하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굉장히 안 나요. 아침에 바쁘고 저녁에는 또 깜깜해서 찍을 수가 없고, 예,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요즘에 다육이들 여름에 물을 많이 못 챙겨주기 때문에 봄에 물을 많이 챙겨주려고 하는데요. 저면관수로 좀 물을 챙겨줘 봤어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그냥 화장실에 가가지고, 예, 물을 듬뿍듬뿍 샤워기로 뿌려줬는데, 예, 이 아이는 미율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어, 키프장에 있을 땐 요 화분이 그냥 보통 크기 화분이었거든요. 한 14cm 정도 되는 크기인데, 지금 집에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엄청 대품으로 보이는 지금 화분들이에요. 여기 지금. 그래서 화분들을 조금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화분에 자리를 꽉 채워가지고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두고는 있는데, 웬만하면, 예, 작게 키우려고 노력합니다. 미율이 요즘에 물 고파갖고 굉장히 쪼글쪼글 했었어요. 근데 지금 물 준 지 한 3일 됐는데 굉장히 통통해요. 올 봄에 한참 요 아이들 소개를 많이 해주셔갖고, 예, 봄에 드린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라피네 루즈라고 하는 아이인데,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예, 엄청 이쁜 아이인데 요즘에 좀 물이 빠졌고요. 이렇게 보면 아래쪽에, 예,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이렇게. 예, 근데 다른 분들도 저랑 같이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들이신 분들 보니까, 예, 자구를 이렇게 예, 달아줬더라고요. 예쁘죠? 여기 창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앞쪽에 건물이 조금 안 이뻐가지고 웬만하면 안 찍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찍다 보면 나와요. 지금 영호라고 또 블루엘프, 화제, 누다, 또 수연하고 이렇게 바깥에 있어요. 창가에. 예, 지금 뭐 차광막도 안 해주고 지금 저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멀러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즘에 멀러금 막 10,000원에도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아이 그때 한 12만원 줬어요. 요즘 엄청 싸졌죠. 굉장히 커요, 이 아이.
다육이들이 요즘에 많이 내리긴 내려가지고 조금 비싸게 줬다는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시기예요 지금. 근데 이 아이도 물 고파갖고 이렇게 챙겨줬어요. 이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 이 아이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예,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아가지고 입장은 좀 얇은데 지금 짱짱하거든요. 근데 이게 통통하게 안 되네요. 그리고 요 옆에는 몰로초라인데 지난번에 물고파 하는 것 같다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한 이틀 정도 저면관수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좀 통통해지고 엄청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베라가모고, 예, 쇼츠에도 올리고 그랬었죠. 그리고 이 아이는 노을 자연군생, 예, 전부자 사장님이 이렇게 선물 주신 건데 요 화분도 꽤 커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커가지고 한 2년째 대가에 분갈이 안 해준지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 이 아이가 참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비싸게 안 준 것 같은데 참 수형도 예쁘고, 지금 여기가 창이 이렇게 여기서 열어가지고 가운데 뭐가 놓으니까 이렇게 두 개로 가렸거든요. 그런데도 예, 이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햇볕에 나가면 굉장히 예쁘게 물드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런 콩분에다가 쪼로로 아이들 심어놨는데, 이거는 까로솔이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똑 떨어져 가지고 제가 여기다 심어놓은 거예요. 햇볕 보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가 세탁기 위인데 제가 빨래할 때는 이렇게 바구니 담아 가지고 예, 옮겨 놓고 세탁기를 사용하는데, 요즘에 블루 드래곤이 엄청 커졌어요. 이렇게 커졌어요. 이 화분 크거든요. 자구도 3개를 달아가지고 지금 이런 상태인데 자구가 조금 더 크면 잘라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이렇게 커요. 근데 엄청 초록초록하고 약간 옷자라는 듯이 봉긋봉긋하죠. 그래서 햇볕이 잘 드는 곳에다가 내놨고요. 이 아이도 불칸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많이 초록해져 가지고 이쪽에다 뒀고요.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인데 이 아이가 물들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또 이쪽으로 와가지고 조금 예뻐진 모습이에요.
또 창가에도 다육맘님들은 이렇게 햇볕이 들어온다 그러면 막 갖다 올려요. 예, 그래서 이 아이는 벨베라 롱기시마인데, 예, 롱기시마 지금 한참 거의 1년 돼가나 봐요. 1년 되나? 작년 가을에 샀나 여름에 샀나? 어쨌든 오래도록 잘 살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아미스타 한 3년 키웠는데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면서 그래요. 그리고 늘 빨간색 하면 화제죠. 불타는 화제. 이 아이도 빨간색을 보여주는 게 매력인데 바로 여기다 내놓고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 레드베리 다른 분들은 엄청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한 2년 키웠어요. 여기서 이렇게 목대가 엄청 길게 나왔는데 밑에 잎장들을 제가 떼줬어요. 떼주고 아래로 이렇게 던져놨는데 여기서 또 잇꽃이 돼갖고 더 풍성해지는 이렇게 해놨고요. 옆에 레드베리는 몇 달 안 됐어요. 그래서 또 물들으라고 여기다 내놨고, 이 아이는 레드 환타지아. 아이고 아이고 팔 아파 팔 아파요. 이 아이는 라디칸스. 큰 화분에 있는 라디칸스는 꽃이 다 져갖고 제가 떼줬어요. 근데 이 아이는 아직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있죠. 제스타도 있고 저쪽에 나나우쿠미니도 있고 루비 틴트도 있고 이쪽에 이렇게 있어요. 이제 출근할 때 되면 여기 생장등을 켜주고 출근하는데, 아이고 사계국화는 피고 지고 지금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제가 사실은 저면관수하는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예, 한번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에는 거실에 이렇게 선반을 설치를 해가지고 이런 등을 이용해가지고 햇볕 대신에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사각 트레이를 아예 갖다 놨어요. 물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래서 물 고픈 아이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담가 놓고, 예, 지금 여기 하울시아 이렇게 보시면 이쪽하고 이 초록색하고 다르죠. 원래 전체 화분 전체가 이랬었거든요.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여기다가 담가놨어요. 저면관수를. 그랬더니 점점 점점 이렇게 초록색이 올라와요. 여기도 한 달 넘게 됐었고, 요 아이도 새까맸었는데 한 달 넘게 있고, 요 아이는 아직도 덜 펴주고 있어요. 그리고 예, 루페스트리인데 요 아이가 분갈이를 화분채 엎어가지고 분갈이를 새로 다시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해가 분갈이 했는데, 예, 얘네들도 물을 잘 안 빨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지금 2주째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부터 이제 복랑이들을 여기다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놨는데, 요 아이들 이렇게 복랑이들이 가을에 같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다 해줬잖아요. 그랬는데 요 아래 잎장이 쪼글쪼글해요. 지금 새 자구들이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는데 잎장들이 쪼글쪼글 해가지고 저면관수를 하는데, 저면관수를 잠깐 하는 게 아니고요. 뭐 펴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펴질 때까지. 예, 얘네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면관수를 한답니다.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